1절에서 12절입니다. 호세아서 9장 1절에서 12절. 호세아서 9장 1절에서 12절 시작. 이스라엘아, 너는 이방 사람처럼 기뻐 뛰놀지 말라. 네가 형용하여 네 하나님을 떠나고 각 타작마당에서 음행의 값을 좋아하였느니라. 타작마당이나 술틀이 그들이 가리지 못할 것이며 새 포도주도 떨어질 것이요 그들은 여호와의 땅에 거주하지 못하며 에브라임은 애굽으로 다시 가고 앗수르에서 더러운 것을 먹을 것이니라. 그들은 여호와께 포도주를 부어드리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기뻐하시는 바도 되지 못할 것이라. 그들의 제물은 애곡하는 자의 떡과 같아서 그것을 먹는 자는 더러워지나니 그들의 떡은 자기의 먹기에만 소용될 뿐이라. 여호와의 집에 드릴 것이 아님이니라. 너희는 명절날과 여호와의 절기의 날에 무엇을 하겠느냐? 보라, 그들이 멸망을 피하여 갈지라도 애굽은 그들을 모으고 놉은 그들을 장사하리니 그들의 의는 부귀한 것이나 찔레가 덮을 것이요 그들의 장막 안에는 가시덩굴이 퍼지리라. 형벌의 날이 이르렀고 보응의 날이 온 것을 이스라엘이 알지라. 선지자가 어리석었고 신에 감동하는 자가 미쳤나니 이는 네 죄악이 많고 네 원한이 큼이니라. 에브라임은 나의 하나님과 함께한 파수꾼이며 선한 자는 모든 기에 채 잡는 자의 그물과 같고 그의 하나님의 전에는 원한이 있도다. 그들은 기브아의 시대와 같이 심히 부패한지라. 여호와께서 그 악을 기억하시고 그 죄를 벌하시리라. 옛적에 내가 이스라엘을 만나기를 광야에서 포도를 만남과 같이 하였으며 너희 조상들을 보기를 무화과 나무에서 처음 맺힌 첫 열매를 봄같이 하였거늘 그들이 바알브올에 가서 부끄러운 우상에게 몸을 드림으로 저희가 사랑하는 우상같이 가증하여졌도다. 에브라임의 영광이 새같이 날아가리니 해산하는 것이나 아이 매는 것이나 임신하는 것이 없으리라. 혹 그들이 자식을 기를지라도 내가 그 자식을 없이 하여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그들을 떠나는 때에는 그들에게 화가 미치리로다.
성도님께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모든 사람에게 공평하게 주신 것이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모든 사람에게 공평하게 주신 것, 그것은 바로 시간입니다. 시간은 특별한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보이지는 않지만 시간이 지나면 건물은 낡아서 무너지게 되고 사람은 늙어서 흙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때로 우리는 그 시간을 두고 아이 따분해, 이제 정말 재미있는 일 좀 없을까 이렇게 생각하지만 그렇게 보낸 하루는 임종을 앞둔 환자가 그렇게 기다리던 내일이기도 합니다. 시간은 그렇게 참으로 소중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모두에게 공평하게 주셨습니다. 가진 자나 권력자나 못 가진 사람, 낮은 사람 가릴 것 없이 선악간에 동일하게 주셨습니다. 하루에 1440분이라는 시간, 일주일에 1080분이라는 시간을 우리에게 시간의 지갑에 모두 넣어주었습니다. 마음대로 쓰고 싶은 대로 쓰라고 준 것이죠. 늦잠을 자거나 TV를 보거나 또는 영화를 보거나 시장에 가거나 일을 하거나 찬양을 하거나 모두 내 마음대로 그 시간을 쓸 수 있고, 그래서 그 시간을 써서 오늘 우리는 이 자리에 내 모습으로 앉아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돌아보며 아, 내가 그때 이렇게 했어야 했는데 후회하기도 하고, 또 어떤 사람은 아, 정말 그때 잘 선택했다 생각하며 기뻐하기도 합니다. 과거를 만들었듯이 시간은 미래의 나를 또한 만들기도 합니다. 1년 후 우리의 모습은 어떻게 되어 있을까요? 모두가 궁금해하지만 내년의 나를 아는 것은 아무도 없습니다. 내년의 나를 아는 것은 하나님 외에는 아무도 없습니다. 우리는 오늘 내일을 모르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고 있습니다. 성경 말씀을 읽어보면서 지독하게 참 하나님 말씀을 안 듣는구나. 옆에 있으면 한 대 쥐어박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 만큼 이스라엘 백성은 말을 듣지 않습니다.
그들이 곧 패망할 줄 알았다면, 그리고 내일이 희망이 없는 날이 될 줄 알았다면 이렇게 하나님을 무시하고 나갔을까? 우리는 그들을 보며 우리의 내일을 생각해보고 하나님께서 미리 우리에게 이 말씀을 주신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9장 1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9장 1절입니다. 시작. 이스라엘아, 너는 이방 사람처럼 기뻐 뛰놀지 말라. 네가 음행하여 네 하나님을 떠나고 각 타작마당에서 음행의 값을 좋아하였느니라. 이방 사람처럼 뛰놀지 말라. 지금 이 모습은 추수감사절을 하는 모습입니다. 가을이면은 농촌에서는 오곡백과를 잘 걷어들이고 끝나면 추수감사제를 합니다. 여름에 흘린 땀, 비가 안 와서 애타던 것을 다 잊어버리고 잘된 곡식을 걷어들이는 그 보람으로 추수를 맞이하게 됩니다. 쌀과 보리, 콩을 거두어서 마당이나 또는 길가에 널고 그걸 다 말려서 곡간에 들인 후에는 날 잡아서 동네 사람들이 축제를 합니다. 돼지를 잡아서 돼지 머리에 절을 하고 돈을 꽂고 막걸리를 먹고 한동안 농악놀이를 하며 흥겹게 춤을 춘 모습이 바로 이 모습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방 사람처럼 기뻐 뛰며 춤을 추지 말라고 합니다. 추수감사제인데 왜 춤을 추지 말라고 했을까요? 하나님께서는 지금 그들이 하는 행동을 보며 안타까워하십니다. 너희는 너희가 깎아 만든 돌을 두고 그 앞에서 절하며 춤추고 있지 않느냐. 너희들에게 곡식에 햇빛과 물은 누가 주었느냐. 포도송이를 누가 영글게 했는데 지금 바알 신에게 절을 하고 춤을 추고 있느냐. 그리고 은과 금은 누가 주었는데 그 금 귀고리를 하고 바알 신에게 감사의 춤을 추느냐. 하나님의 입장에서 보면 참으로 가슴 아픈 순간입니다. 우리 인간에게 이런 일이 있어도 눈이 뒤집혀서 칼부림이 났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왜, 이스라엘 백성들은 왜 그러한 행동을 할까요? 그들의 마음속에 특별히 심술 주머니를 따로 가졌을까요? 아니면 이스라엘 백성만 그 마음에다가 악마의 마음을 따로 심어줬을까요? 사람들은 누구나 하나님을 떠나면 이 모습을, 짐승과 같은 모습을 갖게 됩니다. 우리는 그러한 모습이 나의 모습이 되는지도 모르고 그 모습을 그대로 간직한 채 아름다운 모습이라고 생각하며 가꾸며 한평생을 살다가 갑니다. 방송에서 개그맨 최홍림 씨 형과 사과하는 프로그램을 봤습니다. 상처를 치유하는 프로그램이었습니다. 초등학교 때 형이 초등학교 때 어머니와 아버지, 형, 누나 이렇게 월세방에 살았는데 가출한 형이 와서 말합니다. 엄마한테 돈 좀 달라. 그러니까 엄마가 먹고 죽을 약도 없다라고 했더니 이제 그 이야기를 하면서 최홍림 그 개그맨이 펑펑 웁니다. 형 기억나? 같이 죽자고 엄마가 했을 때 형이 그 남은 쌀을 갖다가 우리 보는 데서 화장실에 다 버렸잖아. 그 후로 우리는 2주일간 밥 한 끼도 못 먹었어. 라면만 먹고 살았어. 형 기억해? 나는 어렸어도 다 기억해. 그러면서 우는 모습을 보고 참 가슴이 아팠습니다. 그 방송 후에 형은 엄청난 비난을 받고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최홍림 씨가 다시 신장병이 걸려서 이식 수술을 해야 한다는 상황이었고 형이 다행히 사죄하는 마음으로 기증하기로 했습니다. 그러나 수술 날짜가 잡혔는데 그날에 형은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누나가 기증을 해서 다시 살아나서 하는 말입니다. 우리가 그 내막은 모릅니다. 분명한 것은 사람이 하나님을 떠나면 누구나 야수로 돌변한다는 것입니다. 화가 나지 않아도 마찬가지입니다. 때로는 짐승보다 못한 무서운 악마로 변하는 것이 사람입니다. 그러한 사람을 누구보다 하나님께서 잘 아십니다. 그래서 야수로 변해버리는 그들에게 정신 차려라. 지금 멸망이 다가왔는데 뭐하는 짓이냐.
포도송이와 곡식과 양떼를 내가 다 줬는데 너희들은 지금 바알신 앞에서 춤을 추고 내가 은금을 주었건만 내 앞에서 그 바알신에게 절하고 있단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안타까운 심정으로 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됐을까요? 이 말씀을 보며 우리는 하나님을 굳게 붙들어야 합니다. 우리도 언제 어떻게 야수가 될지 아무도 모릅니다. 염려하시는 하나님은 우리를 보고 이 말씀을 주실지도 모릅니다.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신 그 아름다운 나, 처음에 만들어주셨던 나의 아름다운 모습을 다시 찾아서 뒤로 가야 합니다. 여러분은 언제가 가장 아름다운 나의 모습이었습니까? 성도님께서 살아오면서 어느 때가 가장 아름다운 모습이었습니까? 저는 아이들을 키웠던 그 어렸을 때인 것 같습니다. 아이들이 어려울 때가 가장 힘들지만 아이가 이틀간 변을 보지 못해서 애기가 변 좀 보게 해달라고 기도할 때 크게 똥을 싸면은 그게 마치 하나님께서 주신 응답으로 느껴졌습니다. 3살쯤 됐을 때 과천에서 대공원에 갑니다. 차를 과천 아파트에 세워놓고 벚꽃 사이로 벚꽃 흩날리는데 아기를 목에 무둥 태우고 이제 걸어갈 때 아이가 내 목을 잡고 머리를 잡고 가는 순간이 가장 행복했던 순간이었습니다. 나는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었고 아이는 나를 믿고 내 손을 놓아도 즐겁게 갈 수 있었던 그 시절이 가장 행복했던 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성도님들은 어느 때 가장 행복했습니까? 우리는 하나님께 돌아가야만 가장 행복과 평안을 누릴 수 있습니다.
아멘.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서 지금 부르신 것은 이 세상에서 강한 애굽을 믿거나 강한 앗수르를 믿어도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의 힘과 권력과 재산을 의지해도 결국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것입니다. 세상에 취해 살며 노세 노세 젊어서 노세 아니 노자는 못하리라 짜짜짜 그렇게 하며 살아봐야 시간이 지나면 아니 가지는 못하리라 쭈쭈쭈 그렇게 세월이 데려가고 맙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백성은 그것조차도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 시간을 만드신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말씀에서 하나님도 한때 그렇게 아름다운 때가 있었다고 회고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회고하시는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9장 10절을 읽어보겠습니다. 9장 10절입니다. 시작. 옛적에 내가 이스라엘을 만나기를 광야에서 포도를 만남같이 하였으며 너희 조상들을 보기를 무화과 나무에서 처음 맺힌 첫 열매를 봄같이 하였거늘 그들이 바알브올에게 가서 부끄러운 우상에게 몸을 드림으로 저희가 사랑하는 우상같이 가증하여졌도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포도나무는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기쁨이었습니다. 무화과나무는 이스라엘을 상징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내가 너와 있을 때 참 행복했다. 바로 그때다. 황량한 광야에서 너를 만났을 때 너는 나에게 잘 익은 포도송이 같이 기쁨이었다. 달콤했고 참 기쁨이었다. 너희 조상들도 내가 심은 무화과를 잘 키워서 가꾸어서 첫 열매를 맺었을 때 그 첫 열매처럼 나에게는 큰 보람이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키우고 무화과 꽃을 피울 때까지, 열매를 맺을 때까지 그러한 심정을 담아서 말씀을 전해줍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면전에서 하나님 앞에서 바알신에게 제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깊이 묵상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계속되면 경고하십니다. 돌아오지 않으면 끝내 너희 지금의 영광은 새같이 날아갈 것이요, 너희들의 영광이 너희들에게 머물지 못하고 새처럼 떠나가고 말 것이다. 자손도 끊길 것이다. 나라는 패망할 것이다. 하나님께서 경고하고 계십니다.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하나님께서는 징계하시기 전에 끝까지 돌아오시기를 호소하고 있습니다.
목이 굳고 뻔뻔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돌아오지 않습니다. 끝내 그들은 징계를 무시합니다. 그리고 그 징계를 다 뒤집어 쓰게 됩니다. 우리는 이러한 말씀을 보며 하나님께 돌아갈 길을 찾아야 합니다. 하나님께 돌아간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매우 간단합니다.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 되고 나는 하나님을 즐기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안고 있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목에 무등을 타고 하나님과 같이 즐겁고 행복하게 사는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 품 안에 있을 때만 가능한 것입니다. 그래서 유명한 고대교부 성 어거스틴은 말했습니다. 그 어거스틴은 젊었을 때 많이 타락한 삶을 살았지만 회개하고 돌아와서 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을 보고 살도록 만들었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품에 돌아가기 전까지는 평안을 누릴 수 없습니다. 그래서 그는 평생 하나님 앞에서 살아갔습니다. 오직 하나님 안에만 평안과 행복이 있습니다. 세상에 있는 그 무엇과도 바꿀 수가 없고 세상에는 영원한 평안이 보장되어 있지 않습니다. 우리는 지난날 죄를 짓고 산 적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께서 그리스도의 보혈로 깨끗하게 씻으셨습니다. 우리는 주께로 돌아가기만 하면 됩니다. 돌아가기만 하면 그 안에서 평안과 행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돌이켜야 합니다. 둘째는 내 힘과 내 의지로 돌이켜야 합니다. 그것은 말씀을 따라서 살아가는 삶입니다. 우리는 때로 세상에 지치고 스트레스를 받고 힘들고 괴롭다고 쇼핑하는 사람들을 보게 됩니다. 저는 평소에 별로 좋아하지 않고 이해할 수도 없었습니다. 힘들게 번 돈을 쇼핑한다고 들이 써버리는 것은 제사를 깎아먹는 짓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제가 맘먹고 지난주에 쇼핑을 했습니다.
시내에 나가서 가게에서 무려 28개를 샀습니다. 한 차를 사가지고 샀더니 가슴이 뻥 뚫리고 참으로 입이 자동으로 벌어졌습니다. 너무 많아서 한두 개 내려놓고 계산을 하니 28,000원이 나왔습니다. 국민 가게에 갔더니 다 있어 하면서 주는데 28,000원에 한 차를 주었습니다. 잠시 기뻤지만 저에게는 이러한 것이 세상에 있는 것을 보고 즐기고 하는 것이 큰 기쁨이 되지 못합니다. 말씀을 설교해야 되기 때문에 일주일 내내 들여다보지만 말씀을 보고 깨닫는 것이 큰 기쁨입니다. 설교를 한 번 하면 3번 내지 4번을 손으로 쓰게 됩니다. 쓸 때마다 실수가 많습니다. 사도 바울을 써야 할 때 하나님이라고 쓰기도 하고 하나님이라고 써야 할 때 사도 바울을 쓰기도 하고, 그러나 어느 때부터 하나님이라는 이름을 쓰고 지울 수가 없습니다. 잘못 썼으면 사도 바울 자리에 하나님을 썼으면 지워야 하는데 옛날에는 두 줄로 그었지만 지금은 지울 수가 없습니다. 어떻게 내가 하나님의 이름을 두 줄로 그어요? 그래서 동그라미를 하고 넘어갑니다. 옛날 이스라엘 백성들은 처음 하나님을 만났을 때 하나님의 이름을 쓰지도 부르지도 못했습니다. 이 성경을 처음 썼던 성경을 쓰는 랍비 선생님들은 성경을 쓸 때마다 목욕을 하고 옷을 다 빨아입고 썼습니다. 쓰다가 한자라도 틀리면 처음부터 다시 쓰고 이렇게 해서 만들어져서 우리에게 전달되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불려서는 안 됩니다. 십계명 제3조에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자를 죄 없다 하지 아니하리라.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마구 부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수가 어쩌고 저쩌고 예수님이라고 부르지도 않아요. 결코 하나님에는 그 죄를 없다 하지 아니하리라. 반드시 징계를 받으실 것입니다.
우리는 내가 믿는 그 전능하신 절대자 하나님을 나의 주인으로 생각하고 전적으로 그분을 믿고 그분에게 나의 인생을 맡겨야만 나에게 평화가 찾아옵니다. 내가 무엇을 잘못하고 내가 무엇을 더 가지고 덜 가진 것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내 마음에 하나님을 첫째로 모시느냐 안 모시느냐가 가장 중요합니다. 제가 많은 시간을 하나님 앞에서 보내고 돈을 벌지 못하면서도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 앞에 나가는 것은 그 일이 가장 소중하기 때문입니다. 나의 인생을 반은 버리고 하나님을 따라 살기로 결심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보면 다른 것들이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세상 사람보다도 훨씬 평안 속에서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이 무효로 되는 순간이 올 것입니다. 우리는 그때 웃을 수 있습니다. 그 하나님을 의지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세상 앞에서 세상과 함께 춤추지 말라고 말합니다. 세상의 것으로 춤을 추며 세상 것으로 감사하며 세상에게 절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주신 그 주인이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말씀해주며 하나님께로 돌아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세상으로 가버린 내 마음, 세상을 따라가고 세상을 따라가고 싶어하는 내 마음을 돌이켜 하나님에게로 돌아오는 것입니다. 아름다운 자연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 좋은 계절에 하나님께서 이끄실 때 하나님께로 돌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부르실 때 그 하나님을 한 번이라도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에게 가장 큰 위로가 되고 축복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믿으실 분은 오로지 하나님뿐입니다. 한 주일간도 주 안에서 평안을 누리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부르시는 음성을 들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으로 너무 멀리 나간 우리가 다시 오던 길을 돌이켜 하나님께 돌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신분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의지로 내 뜻으로 하나님께 돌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